스타벅스에 천만 원 써본 언니가 추천하는 맛있게 다이어트 할 수 있는 음료 탑 쓰리. 첫 번째는 나이트로 바닐라 크림입니다. 톨 사이즈 한 잔 기준으로 칼로리가 무려 팔십 킬로칼로리밖에 되지 않고요. 당류는 십이고요. 포화지방은 이 그램입니다. 이게 또 우리 맛이 중요하잖아요. 이 나이트로는 바로 질소커피이기 때문에 이 목 넘김이나 이런 게 부드럽고요. 우리 생맥주처럼 콱 마시면요, 이 달달하고 고소한 크림 맛과 이 시원하고 부드러운 질소커피가 정말 환상이에요. 단 스타벅스 전 매장에서 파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내가 가는 매장에 있는지 앱으로 한번 확인해 주세요. 두 번째로는요, 바로 라이트 핑크 자몽 피지오입니다. 피지오는요, 이 톡톡 쏘고 시원한 음료인데요. 톨 사이즈 한 잔에 칠십 킬로칼로리고요. 당류는 십칠 그램입니다. 사실 당류가 조금 높긴 해요. 하지만 요 정도 칼로리이기 때문에 천천히 마셔주고요. 살짝 걸어준다면 다이어트 음료로 꽤나 괜찮습니다. 세 번째, 스키니 자몽 허니 블랙티입니다. 자몽 허니 블랙티 자체로 한 잔이 백이십오 킬로칼로리밖에 되진 않지만 마셔보면 와, 이거 당 많이 들어갔다 이런 느낌 있잖아요. 만드는 법을 물어봤더니 클래식 시럽이 두 번 들어가고 자몽 시럽이 세 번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저는 클래식 시럽 두 번은 빼주세요 했더니 제가 딱 좋아하는 새콤달콤한 자몽 맛은 그대로 있더라고요. 여러분의 입맛에 맞춰서 이 시럽량을 조정해서 드셔보세요.